약만 먹으면 탈모가 치료가 된다면 얼마나 좋은 이야기일까요? 음, 탈모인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어, 탈모를 치료를 하는데 어, 간단히 하루에 한 번 약만 먹고 치료가 된다면 아마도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가능한 이야기인가? 이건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그게 바로 탈모인의 구세주, 어, 신비의 탈모 치료제, 바로 조합약입니다. 조합약에 대해서 갑론을박, 부작용, 효능효과에 대해서 음, 많은 문제점이나 이런 걸 제기하는데, 여기에 대해 조합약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하겠습니다. 조합약의 주 성분은 다섯 가지입니다. 약간의 병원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은 첫 번째 피나스테리드, 두 번째 미녹시딜정, 세 번째 스피로락톤정, 네 번째 어, 효모제제, 다섯 번째 어, 프로바이오틱스라고 불리는 유산균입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성분이 탈모에 치료 효과가 있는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피나스테리드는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를 억제하여 디에이치티 양을 줄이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탈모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어, 스피로락톤은 이뇨제입니다. 스피로락톤은 모발의 안드로겐 수용체에 부착하여 디에이치티의 기능을 떨어뜨려 탈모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어, 미녹시딜정은 혈관 확장제로서 고혈압에 사용되는 약물입니다. 원래 두피의 모낭은 혈류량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어, 미녹시딜정을 복용하게 되면 두피의 혈류량을 증가시켜 영양분을 공급하여 탈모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어, 네 번째로 효모 제품은 어, 그 모발 생성에 도움을 주는 영양소로서 이 또한 탈모 치료 효과가 있고, 어, 프로, 프로바이오틱스는 어, 비오틴 합성을 촉진시켜 어, 탈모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성분인 조합약을 복용하게 되면 탈모 치료에 빠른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이 조합약 뭐가 문제일까요? 어, 프로바이오틱스와 효모제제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미녹시딜정과 스피로락톤인데요. 요 두 가지 약물은 고혈압 치료제로서 혈압을 떨어뜨려 저혈압을 유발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저혈압은 별로 평소 때 증상이 없어서 갑자기 혈압이 떨어지게 되면 실신에 이르거나 반복적으로 피곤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혈압이 있거나 고혈압이 있는 사람들은 절대 복용을 해서는 안 되는 약품들입니다. 음, 조합약의 또 하나의 문제점은 복용을 중단하면 육 개월 이내에 탈모가 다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탈모 치료를 위해서 한 가지 약을 복용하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평생 다섯 가지 약을 복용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안드로겐형 탈모의 치료 핵심은 디에이치티 호르몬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피나스테리드를 한 알만 복용해도 탈모 치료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습니다. 물론 조합약을 먹게 되면 치료 효과는 빠릅니다. 그러나 조합약을 장기간 복용을 할 수 없습니다. 자, 복용을 하더라도 조합약은 단기간 복용해야 되며, 어, 반드시 의사의 지시를 따라야 됩니다. 어, 탈모 치료제인 조합약은 머리카락만 생각하면은 매우 좋은 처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심혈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는 자칫, 어, 빈대 한 마리 잡으려다 초가삼간을 태우는 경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합약을 복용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